어, 후반기 울산시의회 의장 자리가 자리싸움에 편가르기로 벌써 반년 넘게 직무대리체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무효표 논란을 가지고 파행을 빚었던 울산시 의장 선거를 둘러싼 소송의 일 심 결과가 드디어 다음 달에 내려집니다.
소송의 당사자인 의원들이 일 심 결과에 승복하겠다고 밝힌 만큼 빠르면 다음 달 의장 재선거가 치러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구현희 기자입니다.
의장 선거 파행으로 반년 넘게 이어지고 있는 후반기 울산시의회 의장 공석 사태. 무효표 논란에 안수일 의원 측이 제기했던 의장 선출 결의 무효 확인 소송의 일 심 결과가 드디어 다음 달 십삼 일 내려집니다. 소송을 제기한 지 칠 개월 만입니다. 자리 다툼의 당사자이자 원고와 참가인으로 각각 소송에 참여한 의원들은 끝까지 싸우겠다던 당초 입장에서 한 발 물러서 일 심 선고에 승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의회 내에서 해결 안 됨으로 인해 가지고 판결까지, 재판까지 오게 됐는데 어찌됐든 간에 일 심 판결에 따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, 저는 일 심 판결이도 그 앞에도 저는 받아들입니다. 받아들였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는 거고.
당초 의장 선거 결과가 무효인지 여부만 가리겠다던 재판부도 의장이 누구인지 가려달라는 안 의원 측의 추가적인 청구를 받아들여 일단 함께 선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선고 전에도 화해 등의 노력은 멈추지 말아달라며 사태 해결에 더 좋은 방안이 있다면 역으로 재판부에 요청해달라고도 덧붙였습니다. 재판부의 이러한 입장에 대한 양측 변호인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.
저희는 가려졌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게 가려지지 않더라도 판결 이후에서 이 선거가 명확하게 무효라는 점이 밝혀지면 의회에서도 그에 따라서 적법하게 조치를 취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뭐 정치적인 걸 법으로 판단할 때 있어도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. 의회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존중해서 새로운 의결을 거쳐야지 법원의 판결로 의장을 뭐 지정한다는 것은 뭐 삼권 분립에도 반하지 않나 싶습니다.
두 차례 의총 결과 불복에 자리 다툼으로 내홍을 겪고 있는 국민의힘은 시의회가 빠르게 정상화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지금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육 개월 넘게 지금 칠 개월째인데 결국 재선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의견을 좀 취합을 해서 나름대로 좀 생각을 좀 해야죠.
울산시의회 올해 첫 임시회가 다음 달 십이 일 예정된 가운데 빠르면 다음 달 이십오 일에는 재선거가 치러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앞서 밝힌 대로 소송 당사자들이 일 심 결과에 승복할지 또 이번엔 재선거가 제대로 열릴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. jcn 뉴스 구현입니다.